네, 저 이번 어, 잘 보이고 잘 들리실까요? 네, 이번에 준비한 세미나는 간 쪽 건강과 관련돼 가지고 좀 요즘 약간 피로감이 느껴지고 해가지고 한번 간 쪽에 뭔가 좀 위험이나 아니면 건강 예방 같은 것들을 위주로 한번 세미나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일단 간단하게 간이 무슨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질병들이 생기는 원인이 뭔지, 그리고 대표 질환들이랑 간 수치에 나오는 내용이 뭔지, 그리고 예방과 관리 같은 측면으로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요. 최근에 한 한 달 전쯤부터 계속 운동 같은 걸 안 했는데도 뭔가 몸에 근육통 같은 게 생기고, 그리고 잠을 계속 자도 자도 피곤하고, 또 이제 하루 종일 계속 잠만 자게 되고 하다 보니까 유독 갑자기 저, 저 광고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뭔가 아, 나 병원을 한번 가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께 좀 너무 피곤합니다라고 했더니 약간 뭐, 뭐 어떻게 해줄까요? 라는 그런 표정으로 보시길래 아, 그럼 혹시 피검사 같은 거라도 혹시 간이 안 좋은 거 아닐까요? 피검사 될까요? 하니까 피검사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피검, 아, 해주셔가지고 받아보니까 이제 좀 많이 심각한 결과가 <laughs> 나왔더라고요. 고지혈증 위험에 요산 수치도 높고 도 높다 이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이참에 좀 관리도 좀 해보고 좀 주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저저번 주에 준호 씨께서 해주신 세미나에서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현대인의 삼 대 영양소를 제가 세 개 다 굉장히 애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혹시 간 쪽에 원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세미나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간이 하는 역할은 굉장히 약간 어, 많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에너지 관리도 하고 해독작용하고 지방 소화 보조하고 면역기관 살균 작용한다라고 간단하게 써놨는데, 일단은 간이 네, 엄청 크더라고요. 아, 아마 저 사진은 그 지방간 환자의 대충 그런 걸 사진을 보여준 거라 가지고 생각 이상으로 더 비대해진 그런 모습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간은 에너지 관리 역할을 하는데 흡수된 영양소 같은 것들을 저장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필요한 물질로 가공을 해서 뭐 세포로 분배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몸에 필요한 물질 같은 것도 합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또 저기 뭐죠? 몸에서 필요한 알부민이나 혈액인자 같은 이런 몸에서 필요한 물질들을 합성을 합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좀 많이 저하가 된 뭐 간 경변 같은 이런 환자분들이 잇몸이나 코에서 출혈이 나거나 아니면 멍이 드는 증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혈액 응고 인자를 제대로 간에서 합성을 해주지 못해가지고 그 합성을 잘 해주지 못해서 몸에 필요한 곳에 이렇게 공급을 못 해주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널리 알려져, 알려진 그런 역할로 해독작용을 많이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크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독소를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술 마시면 보통 많이 알려진 게 간에서 해독작용을 해서 뭐 내보낸다, 아니면은 그런 그 몸에 있는 독성 물질들을 요소 같은 걸로 해독을 해서 뭐 소변으로 배출을 한다라고 하는 보통의 그런 많이 생각하는 해독작용 같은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비슷하게 이런 간에 질환이 있는 분들이 이런 약물이나 술이나 아니면 독성 물질에 대해서 좀 더 이런 걸 해독을 잘 못하고 하기 때문에 좀 위험성이 증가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방 소화 보조 역할을 하는데요. 일단 그 지방을 분해하는 담즙산이라는 걸 만들어서 소장으로 분비를 해서 지방의 소화를 돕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추가적으로 각종 호르몬의 분해나 아니면 대사 같은 것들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인슐린을 분해를 하거나 아니면 뭐 글리코겐을 저장하는 등의 역할을 하고, 아니면 뭐 성호르몬의 대사 같은 것들도 이제 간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기관 살균 작용을 하는데요. 대장에서 이제 점막을 통해서 흡수된 균 같은 것들이, 아, 정말 꿀팁이군요. <laughs> 그, 그렇게 흡수된 그런 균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간을 거치면서 어떤 쿠퍼세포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대식작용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한 일 퍼센트 정도만이 간을 통과를 하기 때문에 이제 거의 대부분의 이제 대장, 대장에서 흡수된 그런 균들도 이제 간을 통해서 면역 작용을 한다고 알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좀 약간 대담한, 좀 약간 무모한 사람들 보고 약간 저놈은 간땡이가 부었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이제 약간 좀 괜히 그런 속담이 나온 게 아닌 게, 이런 호르몬의 역, 대사 역할도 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면역 같은 그런 것들 역할을 하다 보니까, 간의 방패 같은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 간땡이가 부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의 역할은 역할이고, 제가 좀 많이 집중했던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인 것 같은데요. 어, 조사를 하면서 좀 느낀 건데 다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그 간 질병 같은 거나 아니면 간이 좀 수치가 높아진다거나 하는데, 이제 간의 이런 잘못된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유일하게 가장 중요하게 보통 작용하는 게 이런 잘못된 생활 습관들인데요. 그런 칼로리나 지방이 과다하게 섭취된 그런 음식물을 먹거나 하면은 이제 그 남은 에너지들이 중성지방으로 바뀌어서 간에 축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지방간 같은 것들을 유발을 할 수가 있고, 또 운동 부족이랑 이제 장시간 이렇게 좌식하는 그런 생활 습관이 보통의 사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생활 습관이잖아요. 보통, 보통 앉아서 사무실들 거의 그냥 키보드랑 컴퓨터만 하고 있고, 뭐 사실 출근 퇴근하고 나면은 이제 뭐 헬스 같은 거를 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운동도 많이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소비 칼로리가 계속 줄어들어서 복부 비만을 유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 또한 이제 간의 지방을 축적을 해서 이것도 지방간을 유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음이나 이렇게 술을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더라도 음주를 잦, 잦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알코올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이제 간세포가 계속해서 손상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인해서 또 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아니면 간염 같은 것들을 유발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요거를 위해서는 좀 절제된 음주 습관이나 아니면은 좀 되도록이면 안 마시는 게 좋겠죠. <laughs> 그래서 과음 같은 것도 있고요. 스트레스랑 수면 부족도 이제 만성적인 스트레스랑 수면 잠 부족 같은 수면 부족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르몬의 불균형을 초래를 하고, 그리고 피로가 계속해서 사람이 누적이 되다 보면은 그런 뭔가 대사 이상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저하되고, 그리고 이제 면역력이 저하되다 보면은 간이 회복되고 그렇게 되는데도 굉장히 큰 회복이 더뎌지는 그런 문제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다수의 이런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어 뭐 사실은 지방간이 제일 클 것 같고요. 그리고 식습관으로 인해서 지방, 지방적인 지방을 계속 먹다 보면 고지혈증, 뭐 지방간, 그다음에 뭐 간이 손상되고 또 피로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또 이렇게 피로가 이어지면은 또 피곤하다고 운동 안 나가고, 그럼 그냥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서 정말로 이제 간을 어 그러니까 막말로 조질 수 있는, 정말 간에 큰 손상을 입힐 수 있는 그런 생활 습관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대표 질환을 일단 고지혈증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지혈증은 이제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지질 성분 같은 저런 콜레스테롤이나 지질 성분이 좀 높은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보통은 그 저기 혈액 검사를 했을 때 총 콜레스테롤 아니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 같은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방치를 하면은 혈액 속에, 혈관 속에 저렇게 지방이 계속 쌓이고, 그렇게 해서 지방이 쌓이다 보면은 동맥이 막히는 동맥경화나 아니면 심근, 저걸로 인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것들의 위험이 될 수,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근데 이 고지혈증도 사실상 보통은 증상이 많이 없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렇게 그 혈액 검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한 보통의 원인으로는 포화지방이나 아니면 당분이 많은 식사 같은 것들을 <clears throat> 당분, 당분이 많은 식사를 꼽을 수가 있고요. 우리 비만으로 인해서 뭐 지방이 계속 누적이 되고, 그리고 지방으로 또 운동 부족 같은 것들이 가장 큰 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간이랑 좀 연계된, 간이랑 좀 관련된 내용은 이제 저렇게 해서 고지혈증이 계속 먹다 보면 혈액 속에 지방 성분이 많아지는데요. 그러면 저렇게 지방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국 또 저 지방들이 다시 간으로 저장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또 과잉지방에 의해서 지방간이 유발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표적인 질환 두 번째는 지방간인데요. 지방간은 사실 앞에서 모든 그런 원인, 그 생활 습관들의 결과 같은 걸로 계속 지방간이 언급이 됐었는데, 지방간은 일단 크게 비알코올성 지방이랑 알코올성 지방간 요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알코올성 지방간은 다들 아시다시피 술을 좀 많이 마시는 사람들이 지방간이 이렇게 뭐 안주도 계속 먹고 지방 같은 것들 계속 먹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지방간을 보통 유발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포아그라 <laughs> 포아그라도 자주 먹으면 아무래도 저 친구도 지방이 많이 쌓인 친구다 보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은 버터를 그냥 퍼먹는 느낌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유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알코올성 <laughs> 지방간 같은 경우에도 얘도 이제 비만이나 당뇨, 과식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아니면은 그런 걸로 인해서 발생한 고지혈증 같은 것들을 일단 원인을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사 같은 것들 이외에도 그 약 성분 같은 것들을, 약 성분이라고 하면 좀 표현이 이상하네요. 약 같은 거, 알약이나 뭐 영양제 같은 것들을 먹었을 때도 일단 간에서 한번 대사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간 수치가 높아지고 그리고 또 지방간이 쌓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나쁜 원인은 일단 알코올이고요. 과식이랑 비만, 그리고 당뇨 같은 것들도 함께 같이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사실 지방간 자체로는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아닙니다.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되는데 진짜 초기에 자체는 무해할 수 있는데 이게 계속 지방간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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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고 쌓이고 그리고 지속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이 지방간으로 인한 지방간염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더 심각해지면은 간경변이라는 질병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되게 어, 위험한 그런 초기 신호, 초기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지방간도 사실상 이런 몸으로 드러지게 나타나는 그런 적이는 없더라고요. 증상 같은 건 없어서 얘도 굉장히 평소에 관리를 많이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질병입니다. 마지막으로 만성 피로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사실 만성 피로가 질병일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해봤는데요.
만성 피로도 근데 사실상 일상생활에 많은 큰 지장을 주고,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제일 많이 겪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 지-, 이건 질병이 맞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한번 넣어봤는데요. 이 만성 피로 같은 경우는 충분한 휴식을 자고 뭐 충분하게 휴식을 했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이런 현상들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는 상태를 일반적으로 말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사실 피로가 그냥 어느 정도 쌓여 있는 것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이게 정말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고 뭐 심각하게는 뭐 업무 중에 계속 존다거나 아니면은 잠깐 잠깐 깜빡깜빡해서 조는 그런 현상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이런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그런 심각한 피로 증상들을 의미를 합니다. 또 이거 외에도 증상으로는 뭐 무기력감이나 기억력, 집중력 저하, 아니면 뭐 두통이랑 근육통 같은 것들을 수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증상으로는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휴식을 취해도 개선되지 않는 피로감, 요거를 가장 큰 증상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과로랑 스트레스, 그리고 수면 부족, 운동 부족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때때로는 간 기능 저하나 빈혈, 뭐 갑상선 기능 저하 등이 건강 이상 신호의 그런 건강 이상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피로, 만성 피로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간과 관련된 내용이 간 기능 저하 정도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 외에도 앞서 설명드렸던 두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이제 만성 피로와의 연관성이 있다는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잉으로 영양을 섭취하다 보면은 혈중에 그런 지방 수치가 높아지고, 그러면은 이제 남는 지방이랑 체지방이 간에 축적되는 지방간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간이 지방이 축적이 되면은 <clears throat> 지방이 축적이 되면 간염이나 간 기능 저하가 바로 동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간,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간 기능 저하가 동반이 되고, 그리고 간 기능 저하는 다시 또 피로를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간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은 에너지 대사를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에너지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노폐물 같은 것도 해독을 하고 배출을 해내야 되는데, 노폐물 축적, 이게 혈액이나 간에 계속 노폐물이 축적이 되고, 그러면 이런 대부분의 복합적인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이제 간의 이상이 만성 피로도 함께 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방간 환자의 약 오십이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피로를 호소한다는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피로가 심하면은 활동을 많이 안 하게 되고 그냥 저처럼 주말에 집에서 잠만 자겠죠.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다시 체중이 증가되고, 그럼 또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수치가 높아지고, 그러면 또 이게 지방간으로 또 악화가 되고, 지방간이 많아지면은 또 이제 피로가, 피로감이 심해질 거고, 또 운동을 안 하고 다시 또 이제 지방이 쌓이고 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다시 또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최근에 받았던 검사 결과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내용이기도 하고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그 헌혈을 하면은 꼭 간 수치가 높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간 수치가 도대체 뭘까 한번 찾아봤는데 에이에스티랑 에이엘티가 대표적인 간 수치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간세포가 손상될 때 방출되는 효소 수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감마 지티라는 거는 알코올 섭취나 지방간을 가진 사람들한테서 보통 이제 상승되는 지표인데요. 이런 것들이 상승되는 원인으로는 알코올을 많이 먹고 그리고 지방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먹, 지방이 축적이 되고 그리고 약물이나 독소 같은 것들이 이제 혈액 속으로 신체 내로 이렇게 포함이 되면은 저런 간 수치 같은 것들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뭐 흔히 말하는 급성 간염이나 아니면은 A형, 아 A형이죠. B형, C형 간염 같은 경우에도 어, 저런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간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간세포가 간 수치가 결국 간세포가 손상될 때 방출되는 효소라고 해서 그럼 이 간세포는 언제 손상이 될까라고 했는 찾아봤는데요. 사실 저 상승되는 원인 네 개가 그냥 자체의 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분해를 하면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나오고 그 물질이 간세포 막을 공격을 하면서 염증을 일으키고 손상을 발생을 시키고요. 그리고 지방이 축적이 되면 저것 또한 이제 세포 속에 있는 그런 그 대사를 하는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이 망가지면서 스트레스가 높아지고 그럼 또 이제 세포 손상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작성되지 않은 추가적인 내용으로 혈류랑 산소 부족 같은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자가면역 대상이나 그런 것들이 이상이 있는 경우에도 함께 어, 간 수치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방하고 관리하는 가장 큰 좋은 방법으로는 역시 어, 운동을 하는 게 <laughs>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일단 간에 뭔가 일상이 있는 거, 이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보통 일상생활 속에 좀 심한 피로감이나 아니면 식욕이 감퇴되고 소화불량되는 이런 증상들이 가장 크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그리고 좀 그 황달기가 있다고 하죠. 피부색이 좀 노래지거나 아니면은 눈에 그 흰자나 피부가 노래지는 황달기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소변으로 배출이 됐을 때 소변색이 너무 진한 주황색이나 갈색빛의 소변색이 보이면은 간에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멍이 드는 그런 현상 같은 것도 간에 그런 뭔가 문제가 있다는 그런 시, 가장, 가장 큰 신호로 볼 수가 있는데요. 뭐 간에서 정말 많은 효소랑 호르몬의 대사작용을 하고 그리고 응고인자 같은 그런 저기 인자들도 만들어내고 있다 보니까 저런 바로 일상생활 속에서 그나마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그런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간 자체에는 그런 신경세포 같은 것들이 거의 거의 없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없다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뭔가 간에 이상이 생겨도 뭔가 사람이 진짜 직접적으로 아, 막 속이 쓰려 하는 그런 증상 같은 것들은 거의 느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아마 침묵의 장기라고 불려지는 장기다 보니까 저런 일상생활 속에 뭔가 좀 이런 불편감이 느껴진다라고 할 때 한 번씩은 꼭 저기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한 번 정도는 받아보는 것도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은 가장 제일 중요한 방법은 절주고요. 어, 술을 최대한 줄이시고 잘 안 먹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식습관 같은 것도 이제 음, 너무 이렇게 지방이나 당분 같은 것들이 아니라 좀 약간 야채나 채소 같은 그런 음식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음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좀 건강한, 보통 건강한 음식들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식습관들 있잖아요. 그런 거 식습관으로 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비만이나 과체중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저기 몸속에 지방 같은 것들이 많은 상태이다 보니까 그런 지방이나 혈액 속의 지방질로 인해서 그런 간이 지방간이 유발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휴식이랑 수면 관리도 가장 중요한 중요한데요. 그런 그 아무리 간세포가 손상이 되고 그리고 손상이 되고 그리고 뭔가 세포가 이상이 생기고 했을 때도 휴식을 하고 푹 자고 수면을 하- 이렇게 취하다 보면은 이거 자연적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자체적으로 이렇게 재생을 하고 나아질 수가 있는데, 휴식도 안 하고 수면도 잘 자지 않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랑 피로가 쌓이고 그러면 또 운동을 안 하고 하는 그런 악순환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휴식과 수면 관리도 가장 중요한 그런 예방이랑 관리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되게 <laughs> 좀 얼렁뚱땅 준비한 <laughs> 느낌이긴 한데 사실 근데 보다 보니까 느껴지는 거는 어 너무 제 얘기 같아가지고 사실 만들다가도 피피티 준비를 하다가도 아 이거 좀 운동을 해야겠다 하고서 좀 나가서 산책을 좀 많이 했거든요. <laughs> 좀 자료 조사가 좀 약간 미흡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다들 간 건강 조심하시고 저처럼 물론 잘 챙기시고 계시지만 저처럼 이런 나쁜 생활 습관을 가지지 않도록 다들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